24장 다4장2대장사장아4장아4장떤장2들장한 변호사 더장2 함께 데려와서 청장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음, 바울을 부르장더4장가 고발하 4장 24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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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4이 24장 이4장2 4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하여 우리가 대강 여자 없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미스단의 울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어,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어, 고발하는 이 모든 것을 알수 있으리이다. 아니, 유대인들이 참가, 이에 참가하여 어, 이 말한, 이 말을 옳다고, 이 말하는 것을 옳다고 주장하니라. 음, 총독이 바울에게 어, 머리로 머리로 표하여 말하라 하니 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음, 당신이 여러해 전부터 이민족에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어, 내 사건에 대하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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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꺼이 변명 하나이다. 당신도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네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음, 성전에서 누구와 별로 나거나 누구, 누구와 변론하거나 회당 어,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한 것을 그들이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그들이 고발하는 이 모든 것에 대하여 어, 그들이 당신 앞에서 어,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어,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말하는 어, 이단의 도를 따르는 따르에 따라 우상 하나님을 섬기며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록된 것을 다 믿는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입니다. 하니라 하기는 부활이 있다, 함, 있다 함입니다 어, 이로 말미하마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쓴 아이다 음, 어, 여러 해 어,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어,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또 성전에서 모임이, 모임도 없고, 소동도, 소동도 없이 내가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많이 내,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었으면 마땅히 음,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음, 이 사람 들이 내가 공의 앞에 섰을 때 음, 어, 무슨 옳지 않은 것이, 어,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나 는, 어, 이 사람 들 가운데에서 가운데에서, 어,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어, 오늘 신문을 받는다고 한이 말, 어, 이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음, 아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하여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어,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어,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아니라 수이로의 벨릭스가 그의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이르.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도를 듣건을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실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어 이르되 대답하되 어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니 음 부르리라 하며 음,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자주 그를 불러 어, 함께 이야기 아니라 어, 이태후에 보르기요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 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하여 바울을 구려하여 둔니라